선한 목사 되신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도 우리 삶의 목자가 되어주시고 거룩한 교회를 허락하시어 예배의 기쁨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은 감사이고 기쁨이며 기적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주님께 나아가게 하시고 찬송과 경배와 영광을 받아주시옵소서.
아멘.
자비 하나님, 저희들 한 주간도 살면서 주님을 바라보지 않고 세상적인 생각에 낙심과 절망하며 살았습니다. 믿음이 없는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정신을 차리고 주님을 바라보며 낙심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은혜 하나님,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주님의 영광이 임하길 기도합니다.
아멘.
대통령과 위정자들이 불법을 행하지 않고 맡은 일에 책임을 가지고 정직한 마음으로 정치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교회를 역사하시는 하나님, 우리 교회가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며 주님의 일에 충성하여 순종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영적으로 침체되어 있는 우리 성도들이 있다면 성령으로 회복시켜 주시옵고 주님을 온전히 믿고 맡겨진 직분과 사명에 순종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사람은 변합니다. 사람의 말에 속거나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영원하며 변함없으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시고 늘 하나님만 의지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사랑의 하나님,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먼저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아멘.
말씀으로 잘 양육받으며 믿음으로 성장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성장하면서 어려움과 고난을 만나겠지만 주저하지 않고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귀한 자녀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을 늘 기억하게 하시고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자녀들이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것의 주인 되시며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늘 기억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귀하고 복된 자녀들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어떠한 상황과 형편에도 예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예배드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넓고 크신 은혜를 체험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건강으로 고통을 겪고 있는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상한 심령에 주님의 말씀과 평강이 함께하길 기도합니다.
아멘.
아픈 성도들의 삶 가운데도 일일이 간섭하여 주시고 그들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 가운데 함께하시며 위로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체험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만 믿으면 구원의 은혜가 있습니다. 구원의 은혜와 회복의 은혜와 치유의 은혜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다음 주 우리 늘푸른나무교회 야유회가 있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함께하는 기쁨의 시간이 되게 하시고 준비하는 시간, 준비하는 시간, 함께 나누는 모든 시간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고 가는 길과 모든 활동하는 시간, 매 시간 안전하게 지켜주시옵소서.
아멘.
참여하는 우리 모두 서로를 더욱 이해하고 사랑하는 시간이 되게 은혜 내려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의 힘을 주사 목자 되신 예수님을 따라 우리들을 말씀으로 인도하실 때 성령님의 임재와 말씀의 능력과 권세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여기 모인 성도들이 그 말씀을 듣고 깨닫고 삶으로 실천함으로써 주님의 말씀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배를 드리는 주님의 자녀들에게 회개의 영을 부으시고 우리의 황폐해진 마음이 말씀으로 성령으로 회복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이나 마음을 뺏긴 것이 있어서 우상을 삼았다면 주님 앞에 엎드림으로 용서받게 하여 주시고 다른 것에 우상을 삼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참 하나님 아버지를 온전히 신뢰하게 하시고 다시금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하나님께로 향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귀한 시간과 목소리로 재능으로 헌신하여 하나님께 찬양드리는 성가대와 찬양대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고 자신의 자랑이 아닌 자신을 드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여러 가지 모습으로 예배를 위해 준비한 손길들 있습니다. 그 손길들 주님 기억하여 주시오며 어떤 모습으로 어디에 있든 기쁨으로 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배 첫 시간이오니 마칠 시간까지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